잠깐, 나 뭐 검색하려고 그랬더라. 상호 계란 사주라 했으면 계란.
뭐, 찐, 공개나?
아니, 계란 다 먹었다고. 계란 몇 개, 두 개인가 밖에 없대.
그래? 우리가 지난주에 너무 많이 먹었나 보다, 주말에.
우리가 뭐 먹었지?
계란 후라이 막 4개, 5개씩 해서 먹었잖아, 우리가.
그 정도도 못 먹냐? 우리가?
아니, 그래서 없어졌다고. 두 박스 있었었던 것 같은데.
<gasps> 우와, 멋있다. 호수야? 색깔이 어쩜 좋아. 라벤더 색깔이야. 아, 또 뭐 사지? 그러면은 15,000원 채워야 된단 말이지. 돋보기 한번 검색해볼까? 요런 거 사주라고?
그래. 학교 있으면 하나 주워 와. 사지 말고. 학교 과학실에 가만 있어. 원래. 원래가 많어.
나 과학 선생님이야.
<laughs> 그러니까 과학실에 없던 있듯.
많지.
<laughs> 찾아갖고 와.
나 양심 찔리는데? 반납하면 되지.
뭘 반납해.
왜?
난 눈이 나빠서 좀 볼랍니다. 누가 물어보면은. 네, 그래서 눈이 노안이 와서요. 그러면서 딱 갖고 오면 되지. 두 개 갖고 와. 하나는 당신 책상에서 보고, 하나는 집에서 보고. 그럼 되지 뭐. 응? 지금.
그러면 여보, 무슨, 제일 먼저 만약에 책을 본다. 뭐 볼 거야?
아니, 지금 아까 그거 하나도 읽어주질 못했잖아, 지금. 돋보기가 없어가지고. 모델 번호 이런 거 읽어달라 그랬는데, 어?
시리얼 넘버.
모델로 안 봐도 모르고, 무엇도 모르고, 전화 통화해도 거덜이요. 그거 내가 안 보이니까.
속상해, 서글프지?
응? 아니면 핸드폰으로 사진 찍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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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잘 보긴 잘 보여.
여보, 이런 게 있다. 18, 가로 18, 세로 12cm. 돋보기가.
그게 뭔데요?
돋보기.
그렇게 크다고?
18, 10 이러면서 책을 보는 거야.
그게 책 보는 용이라고 돼 있어?
당연하지. 독서 돋보기. 이거 좋다. 그러면은, 아, 그니까, 그래. 시리얼 넘버 보고, 빡, 그 또, 영어 공부를 하든지, 여보, 다시 필사 좀 했으면 좋겠는데.
아, 뭐 책 볼 때도 글씨 조그만 거 책 보려면은 아우 안 보여.
어.
짜증나. 그리고 뭐 설명서 같은 거 읽지도 싫고 안 보이니까.
이거 두 개 팔고, 두 개에 10,000원이래.
왜 이렇게 비싸냐? 집어오라니까 사지 말고 엄한 데다 돈 쓰냐? 그 두 개만 집어오면 될걸. 그리고 너무 큰 거 갖고 난 큰 거 싫어. 좀 요만한 거, 보통 사이즈 요만한 거.
그리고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
왔다 갔다 하면 되지.
아마 앱이 있을 수 있어. 돋보기 앱. 없을 것 같아? 내가 찾아볼까?
있겠지. 니 걸로 한번 찾아봐라.
안 해.
싫으면 관둬.
줘봐.
아, 싫어.
줘봐.
아, 저기 앱 하면 배터리가 얼마나 빨리 닳겠냐.
아, 집에서 꽂아놓고 해.
그렇게 무거운 걸 들고 다니냐? 이렇게 핸드폰 들고 손에 그러다 디스크 와. 손가락에.
왜 이렇게 삐뚤어졌어, 오늘?
아니, 가볍게 그걸 또 하나 갖고 오라니까 그렇게 갖고 오기 싫으냐?
아니.
그 병원 가는 그거 6개월 위에서 그거 팔어, 할아버지들이. 그 5천 원.
그럼 내일 살아.
그것도 근데 5천 원인가 1만 원인가 그러더라.
그래.
비싸대.
참나.
그래서 내가 다이소 1,000원짜리 살라 그러고 다이소 갈라 그랬던 거야. 다이소에는 1,000원인데 그거 1,000원짜리 사다가 5천 원에 팔잖아, 할아버지들이.
여보, 어떻게 알아? 할아버지도 남아야 될 거 아니냐. 있네, 있어. 내 있을 줄 알았어. 우와. 리뷰 4.8짜리가 있어. 여보, 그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고. 돋보기 도둑이 나 지금 현미경 도둑 된다. <laughs> 어? 우리 학교에 혹시 천체 망원경 있으면 난 그거 세배 갖고 오면 어쩔래? 감당할 수 있겠어?
아이, 됐어. 그 내가 다이소 가서 살게. 아이고. 다이소 가면 1,000원인데 무슨 그걸 무슨.